VR아트로 체험하는 어린이 한국 고전동화 별주부전. 어느 날 남해 용왕이 병에 걸렸습니다.
<laughs> 누구든 좋으니 과인의 병을 고쳐준다면 큰 상을 내리겠다.
대왕마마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은 바닷속에 없사옵니다. 그 약은 무태 사는 토끼의 생간이온데 그걸 드시면 대왕마마의 병이 싹 나으실 것이옵니다.
누가 짐을 위해 무태 나가 토끼를 잡아오겠소.
대왕마마, 소신 목숨을 바쳐서라도 무트로가 토끼를 잡아오겠사옵니다.
별주부, 반드시 토끼를 사로잡아 속히 돌아오도록 하오. 그렇게 하여 과인의 병이 낫는다면 큰 상을 내리겠소.
용왕은 화가를 불러 토끼를 그리게 하였습니다. 별주부는 토끼의 그림을 가지고 용왕에게 인사하고 무트로 올라갔습니다. 무트로 올라간 별주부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토끼를 발견했습니다.
그대가 토선생 아니시오?
토선생? 그렇소만 댁은 누구시오?
아, 놀라지 마시오. 나는 용궁에서 온 별주부라고 하오. 무태 사는 친구를 얻으려 다니다 이곳에서 토선생을 만나니 무척 기쁩니다. 토선생, 내가 무태 와서 여러 짐승을 보았지만 토선생처럼 겸손한 오걸은 처음 봅니다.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뭐 존경까지.
그래서 말인데 나와 용궁으로 갑시다. 용궁의 전망은 뛰어나며 매일매일 맛있는 음식이 나온답니다. 그런데 내가 모시는 용왕께서 선비를 구하고 계십니다. 누구든 재주 한 가지만 있어도 그에 맞는 벼슬을 주어 중하게 쓰신다오. 나를 보시오. 재주 없는 나도 벼슬을 하고 있지 않소. 지금 용궁으로 가시면 용왕께서 토선생이 원하는 벼슬을 내리실 것이오. 별주부는 토끼를 등에 태우고 용궁으로 갔습니다.
대왕마마, 토끼를 잡아왔사옵니다.
토끼는 속았다는 것을 눈치챘고 용왕은 벌떡 일어났습니다.
토끼야, 짐은 오랫동안 병을 앓고 있느니라. 그런데 네 생간을 먹으면 짐의 병이 나을 것이라 했느니라. 그러니 토끼야, 짐을 위해 네 간을 내주어야겠다.
네? 제가 간을 빼놓고 왔는데 이를 어쩌죠?
아니 뭐라?
저는 무태서 명약인 채 간 때문에 늘 바위 틈에 숨어 살았습니다. 그래서 밖에 다닐 땐 간을 꺼내 물에 씻어 깊은 골짜기에 감추어둡니다. 어제도 간을 꺼내어 감추고 다니다가 별주부를 만나 따라왔으니 이를 어찌합니까? 하오나 저를 돌려보내주신다면 간을 갖다 드리겠습니다.
어허, 간을 어떻게 꺼냈다 넣었다 한단 말이냐? 짐을 바보로 아느냐?
아닙니다. 용왕님, 제가 워낙 겁이 많아 그렇습니다. 그러니 제 말을 믿어주신다면 얼른 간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 상을 푸짐하게 내려주십시오.
의심을 하던 용왕님은 토끼의 확신에 찬 언변에 덜컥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토끼를 무트로 돌려보내 간을 가져오도록 명령했습니다. 무트로 돌아온 토끼는 깡총깡총 뛰며 좋아했습니다.
뭐가 그리 좋으시오? 얼른 돌아가야 하니 어서 간을 가져오시오.
간을 가져오라고? 미련한 자라야. 살아있는 짐승이 뱃속의 간을 어찌 꺼냈다 넣었다 한단 말이야? 지난번엔 내가 속았지만 이번엔 네가 속았구나. 가서 용왕에게도 전하거라.
아이고, 내가 토끼에게 속다니! 내 충성이 부족해서 토끼에게 속은 거야. 내가 토끼를 놓쳐 약으로 쓸 토끼의 간을 얻지 못해 대왕마마께서 돌아가시게 되었구나. 빈손으로 용궁으로 돌아가느니 차라리 여기서 죽어 죄를 갚자. 대왕마마, 서신을 용서하소서.
개!
별주부가 눈물을 흘리며 머리를 바위에 부딪히려는 순간 어디선가 흰 도포를 입은 신선이 나타났습니다.
멈추어라! 임금에 대한 충성이 참으로 갸륵하구나. 내가 하늘의 명령을 받아 선단을 줄 테니 돌아가 용왕의 병을 고치거라.
신선은 소매 속에서 약을 꺼내어 별주부에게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별주부는 신선에게 절을 하고 약을 받아 용궁으로 갔습니다.
약을 먹은 용왕은 병이 씻은 듯이 나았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